샬롬! 예수향기 고등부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현장에 오지는 못하지만 어, 우리 온라인상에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영과 진리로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삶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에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을 날 주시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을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에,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가끔 가끔 기쁨의 날 주시네.
흐르는 시간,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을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에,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가끔 가끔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에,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가끔 가끔 기쁨의 날 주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여러분, 손편지를 받아본 적이 있으시죠? 저는 편지를 쓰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어, 옛날에는 너무 길게 쓰다 보니까 손이 아파서 더 이상 못 쓸 정도로 쓴 적도 있습니다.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친했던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그 친구랑 편지 쓴 숫자를 세어보니까 백 통은 넘게 쓴 것 같아요. 요즘은 메신저가 발달해서 손편지를 자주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실 손으로 쓴 편지를 받으면 참 기분이 좋죠. 편지는 단순히 종이에 글씨만 적어놓은 게 아니라 쓴 사람이 받을 사람을 향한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편지를 읽을 때면 마치 그 사람이 내 앞에서 생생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편지는 사실 종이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도 바울은 사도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을 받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당시 일 세기경에 예루살렘 밖에서 전도하는 사람은 예루살렘 교회의 추천서를 받아야 하는 그런 관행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관례를 들어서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추천서를 갖지 않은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에게 그러한 추천서는 필요 없고 오직 그의 추천서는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낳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추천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바울 스스로가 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하신 것이기 때문에 인간이 종이에 쓴 추천서, 언젠가는 없어질 추천서보다도 더 살아있고 완전한 것이고 자랑할 만한 것이라고 말한 것이죠. 그 추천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속에 새겨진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이 하나님 앞에 빛날 면류관이고 상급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어떤 추천서보다도 강력한 것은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있다는 것, 그 자체였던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근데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우리는 편지지이고요. 주님이 우리 마음에 친히 아주 감동적인 편지를 쓰신 것입니다. 편지는 반드시 받는 사람이 있죠. 그 첫 번째 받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영생과 구원, 사랑과 소망이라는 편지를 새겨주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굴러다니는 평범한 종이에 불과했을 수도 있죠. 아무것도 예쁠 것이 없는 갱지 또는 화장실 휴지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아름다운 편지의 글이 담긴다면 그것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보물이 됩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제 친구가 문제집을 찢은 뒷면에 써준 그 편지를 십 년이 넘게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목적이 분명하고 가치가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죠. 그 가운데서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종이는 그냥 존재할 뿐입니다. 종이에 리본을 달고 예쁜 색을 칠한다 하더라도 내용이 없으면 그것은 그냥 종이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오셔서 나를 찾아주셨을 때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그 복음을 새겼기 때문에 나는 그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게 주어지는 어떤 선한 일도 또 자랑도 영광도 내가 가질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우리의 만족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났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해놓은 것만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우리 존재 자체가 은혜예요. 따라서 이 세상 누구와도 무엇과도 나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기준이나 자랑에 부합하지 못한다 해도 절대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자부심이란 건 뭐냐면 내 자신의 깨끗함이나 잘남이나 재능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연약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통해서 매일매일 감사하고 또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절망 중에서도 소망을 얻을 수 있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은 나에게 오는 것이 아니죠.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죠. 오직 그 모든 걸 감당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원동력이라는 것을 매 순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그 어떤 귀한 것도 우리 안에 이 보물을 빼앗을 수 없어요. 여러분, 나의 가치를 무엇이 결정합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자랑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성적입니까? 아니면 친구들의 숫자입니까? 아니죠. 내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살아있을 때, 내가 그 뜻을 행할 때 나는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귀중한 하나님의 자녀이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편지를 받는 다른 수신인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복음서이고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혼 직전의 젊은 여성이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녀는 여전히 남편에게 아, 난 아직 괜찮아. 너야말로 교회 나가서 회개해야 돼. 당신이야말로 교회 나가서 회개해야 돼. 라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전도 집회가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은 이미 신자가 된 것으로 생각하고 있던 그녀는 아, 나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남편 앞에서 죄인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리고 마음속 깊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났어요. 그 이후로는 마음속 깊이 남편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자연히 교회에 출석하게 되어 얼마 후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남편이 목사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 집 부엌에서 예수님이 언제나 빛나는 얼굴로 걸어다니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예수향기 고등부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편지는 직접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읽는 이에게 보여줄 뿐이죠. 말만 많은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진짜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거창한 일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작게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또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일상의 삶에서 자신의 일을 성실하게 책임지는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내 삶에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천국의 모자이크를 아름답게 완성해내실 것입니다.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내 안에, 내 삶에, 그리고 내 주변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예수향기 고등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도 그 사랑의 편지로 만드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의 향기를 알리는 편지의 역할을 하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학교에서든 집에서든 학원에서든 친구들과 함께 있든 가족들과 같이 하든 어디서든 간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편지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코로나십구 상황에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이 속히 마무리되도록 기도해, 기도해 주세요. 유튜브 설명란에 구글 폼 링크가 있습니다. 꼭 작성하셔서 보내주시고 출석 체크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프라인 예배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 잊지 마세요. 어, 사월 마지막 주 비전 기도회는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취소되었습니다. 오월 마지막 주에 비전 기도회가 있으니 꼭 참여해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메시지를 가득 담고 세상에 나아가 다른 이들에게 그 메시지를 전하기 원하는 그리스도의 편지인 우리 예수향기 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